버스도 가능하다고 했어.
지금 파리 그 유로스타 타고 내려서 버스 타려고 왔는데 확실히 영국이랑 분위기가 진짜 달라요. 여기 너무 노숙자 진짜 많고 <laughs> 좀 소매치기도 있다 해가지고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우선 버스 삼 분 뒤에 온다 해서 타고 가볼게요.
밥 먹고 뭐 할까?
To get his uh,
어, 어우 소름 돋았어.
아 진짜.
저기도 있- 저 바로 저기 있네 저것도.
우와. 그렇네. 가깝네.
저 뭐야?
음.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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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향 많이 난다.
맛있다? 나도 먹어볼래. 여기가 줄 서서 먹는 완전 로컬 빵집이래요. 한번 보겠습니다. 음!
왜 안 가는 거야?
안에가 완전 가득 찬 느낌.
음,
우리나라 빵이랑 솔직히 좀 다르긴 하다, 그치?
음, 자기야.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이런 가방도 너무 귀엽다. 아, 지금 스투시를 왔는데 거의 오픈하고 한 이십 분도 안 지났거든요. 근데 왔는데 벌써 줄이 <laughs> 엄청 길게 서 있어요. 약간 이게 한 명이 나와야지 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거라서 진짜 오픈런 해야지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줄 서야 되는 것 같아요.
Okay, so we'll have uh, linguine with truffle and burrata.
Truffle and burrata. One.
Yeah, yeah, one. And this is pizza.
Okay. Yes.
Yeah, so we'll have um, uh, margherita burrata.
Margarita burrata.
Yeah.
응? Cheers.
음, 향 좋다.
Wow. 이거는 트러플. 트러플 파스타.
트러플 부라타.
어. 이거는 부라타 피자.
마르게리타.
어. 이건 식전빵. 우, 먹어볼게요. 우와, 나 부라타 진짜 처음 먹어봐. Wow.
와우. 이렇게 해가지고 잘 먹는 거 아니야?
<gasps> 맛있겠다.
와우.
맛있겠다. 음, 이렇게 바질 올라가 있는데, 음, 맛있다.
음. 음.
음. 저는 우리가 아주 기대했던 트러플 파스타. <laughs> 되게 조심히 치운다. 음.
그래서
음.
음, 트러플 향. 음. 먹어볼게.
어.
음.
너무 맛있어?
음, 트러플 향 아주 많이 난다.
진짜? 나담. 음. 음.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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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아, 트러플
음, 너무 맛있어.
응. 프랑스 레고를 또 왔어요. 왜냐면 프랑스는 또 <laughs> 파는 게 다르기 때문이죠. 레고. 대박. 모나리자 레고 있어요. 저 르부르를 안 가니까 여기서라도 모나리자를 봤으니 좋습니다. 와, 에펠탑도 있어요. 이 나라마다 진짜 레고샵을 와보긴 해야 되네. 오. 완전 신기해. 진짜 멋있다 이거. 우와. 이 에펠탑 하나하나 다 만들어놨어요. 진짜 귀엽다. 진짜 커요. 와, 이거는 개선문인 것 같은데 와, 엄청 커요. 이거 진짜. 완전 정교하고. 이거는 파리 건데 파리는 좀 상대적으로 파리 거는 비싸요. 이것도 다 레고예요. 저 사람들 크기 보이세요? 진짜 커요. 와, 진짜 레고 진짜 리스펙합니다. 여기가 매장이 되게 뭐 막 큰 편 아니긴 한데 여러 가지가 있어서 여기 오시면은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빵 종류가 진짜 다양해요. 이게 디저트의 나라라서 그런지 이거는 블루베리 도너츠래요. 그리고 이거는 해골 모양인데 진짜 다 맛있어 보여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오늘 날씨가 완전 흐리다고 해서 걱정하면서 왔는데 갑자기 해가 쨍쨍으로 변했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햇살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파리가 일교차가 진짜 커요. 아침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아 이렇게 나가도 되나 하면서 목도리 챙겨갖고 다시 나왔는데 낮에 되니까 해가 뜨거워서 지금 있는 옷조차 다 벗어야 될 판이야. 옷을 좀 잘 챙겨와야 될 것 같아.
응.
약간 겹쳐 입을 옷이나 아니면은 속에는 좀 얇은 거 입고 겉에를 좀 두꺼운 거 입던지 이렇게 누구는 반팔 입고 있고 누구는 패딩 입고 있고 이런 모습이 아주 흔합니다. <laughs> 파리의 흔한 풍경. 지금 시간이 한 시?
음, 두 시.
어, 두 시 정도인데 지금 화요일이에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laughs> 밖에서 다 밥을 먹고 있어. 이게 문화 차이?
와우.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 이쪽이 사람이 진짜 많아. 여기가 역에서 내려서 몽마르뜨 언덕 올라가는 길인데 진짜 지하철역에서부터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체력이 많이 소진된 상태인데 또 관광지를 보려면 이만큼을 올라가야 되는. 화이팅! 올라가기 전에
아,
콜라로 힘을 내봅시다. 파이팅! 자, 이 계단은 이제 또 올라가면 됩니다.
이 차장.
화이팅! 우와, 진짜 다 보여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타고 올걸.
<laughs> 와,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
On t'a on t'a vraiment laissé euh, une cargaison chez moi. Et moi, j'ai encore du banana bread. Hein. Ma belle, hein.
아니, 안 닫았어. 길도 있어. 많은.
어, 이거다. 이거 그치? 이게 몽블랑. 이게 몽블랑.
이거 시키자.
그래, 이거 핫초코. 여기 지금 몽블랑 먹으러 왔는데 sold out이 돼서 요것만 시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요거랑 핫초코랑 커피랑 시켰어요. 내일 또 와야지.
Yeah, vanilla. And I bring you the drink right now.
오케이. 어, 왜 이리 급하지? 서버가, 그치?
Wow.
이 사진을 위해서 저렇게 하이힐도.
어.
꽥꽥꽥 꽥꽥 꽥꽥
<laughs> 여기가 오리가 쉬거나 올라오는 길이라서 <laughs> 이렇게 여기 쉬고 있어. 귀여워.
꽥꽥꽥.
간지러운가 봐. 엄청 세게 긁는다.
음. 그런 거야?
<laughs> 간지러운가 봐. 다른 오리들도 다 여기 놀고 있어. 아, 너무 예쁘네. 여기 정원 정말. 아이고. 지금 이제 막 하늘이 어두워질랑 말랑 해가지고 핑크색인데 이 화면은 너무 어둡게 나온다. 와. 다 긁었니, 오리야? 가서 놀렴.
꽥꽥꽥.
노을이 지고 있는데 저 끝에 에펠탑이 보이고 있어요. 예쁘다. 와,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해가지고 어딘지 봤더니 이름 하야 마라탕. 마라탕 못 참지.
What about the red wine for mid-dry?
Mid dry, Côte du Rhône.
Yeah. Okay, we'll have one glass.
One glass Côte du Rhône, one glass uh, Gascogne, French onion soup snail, and beef bourguignon.
Yes.
Thank you.
달팽이 요리 시켜서 이거 나왔어요. 처음이야, 달팽이 요리.
Hello.
오, 오, 빨리 나온다.
So, one onion soup here,
<gasps> 와우.
one snail just here, one burgundy beef stew, and a little bit of bread just here for you.
예.
Yeah.
Bon appétit!
Merci beaucoup.
와, 맛있겠다.
Wow. 이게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 French onion soup고, 이거는 진짜 태어나 처음 먹어보는 달팽이 요리. 그리고 이거는 소고기.
음!
음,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이 와인 너무 맛있다. 음!
음, 달다. 딱 여보.
테이블이 너무 작아서 다시 <laughs> 세팅을 했는데 그래도 작아. 맛있어?
음, 맛있다.
오.
묵국.
이거 약간 맛이 진짜 소고기 뭇국 딱 그 맛인데 진짜 신기한 맛이다. 그냥 한식, 한식에 치즈 넣은 맛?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laughs> 달팽이도 먹어볼까?
딱 내 스타일이다. 음. 어, 이게 막 안 잡히네. 막 강하게.
그래, 손이 편하지.
먹어봐.
아. 음!
무슨 맛이야?
우와!
진짜 맛있어?
음! 음! 이 올리브, 이게 진짜 맛있다.
그냥 골뱅이네.
음!
그냥
헉, 너무 맛있다.
딱 와인 안주야.
음!
와우.
장조림처럼 생겼어.
어, 장조림 같아. 진짜. 아, 내가 먼저 먹어볼게.
아.
음, 진짜 장조림이야.
진짜 장조림이야?
음, 장조림이야. 부드러워, 근데.
음.
소고기 진짜 부드러워.
칼질 하는 것만 봐도 엄청 부드러워 보인다. 음! 여기 이 주변에 아시안 식당 진짜 많은데 그냥 거기 안 가고 여기 와서 먹으면은 한식이랑 프랑스 요리를 동시에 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느낌. 음! 다 맛있다.
당근 먹어봐.
음, 당근 먹었어?
응,
음. 프랑스 당근 진짜 맛있어.
음, 맞아.
여기 요리는 진짜 다 전체적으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직원분들이 진짜 친절해.
맞아.
음. 근데 우리가 지금 호텔에서 나온 지가 한 열두 시간 돼가는데 약간 점점 적응하는 듯한. <laughs> 첫날에는 진짜 힘들었는데 이게 하루하루 지나면서 사람은 정말 적응의 동물이라 빠르게 적응하고 빠르게 시차에 맞춰서 몸이 막 회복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
맞아.